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 소망여행사가 하루하루 너무 바쁘게 보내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우리 조원님들이 따뜻한 마음 잊으면 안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또 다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또 좀 더 열심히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정말 관심을 갖고 있는 2023년도 소득으로 영주권 신청하는 방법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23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영주권 신청하실 때 소득은 2024년 7월 1일 전까지, 즉 6월 30일까지는 4,248만 7천 이상이어도 영주권 신청 가능합니다. 5월 1일부터는 소득금액 증명 발급 가능합니다. 소득금액 증명은 세무서를 방문하셔서 본인이 직접 발급받을 수도 있고 또는 가족, 지인이 대리 발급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본인도 바쁘고 가족, 지인도 또 대리 발급할 상황이 되지 않는 분들께서는 또 저희 소망여행사에서 대리 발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리 발급할 때에는 외국인 등록증 앞면과 뒷면만 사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락처는 010-6394-6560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은 후에 영주권 신청 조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신 후에 무범죄 공증 등 서류를 준비하시면 모든 분들께서 피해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도 소득금액 증명으로 6월 30일까지는 4,248만 7천 이상이면 영주권 신청 가능합니다. 영주권 신청 조건은 재외동포 F4로 대한민국에 2년 이상 체류했을 때 영주권 신청 가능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있는 영주권 신청 관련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민간외교TV 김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